최근 FA fifty 무용론을 제기하며 한국의 복장을 뒤집어 놓고 있는 폴란드. 그런데 이런 폴란드의 주장과는 정반대로 얼마 전 폴란드 현지에서 FA fifty-two 멀티롤급 전투기들의 전혀 뒤처지지 않는 기동 능력을 선보이며 폴란드 반대론자들을 닥치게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이 모습을 지켜본 폴란드 파일럿들은 새롭게 태어난 자국의 공군력의 감동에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매일매일 한계를 뛰어넘고 있는 FA fifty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얼마 전 폴란드 북동부에 있는 수바우키 공항에서 진행된 에어쇼가 유럽 군사 관계자들의 이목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현재 항공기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전투기 중 하나인 FA fifty-two, 이번 에어쇼의 단독 주연으로 출연했기 때문인데요. FA 오십을 완전히 전력화시켜 한국 도움 없이 단독으로 운용하고 있는 폴란드군이 이제는 에어쇼에 참가시켜 곡예 비행까지 선보인 것입니다. 이날 에어쇼에서 FA 오십은 기체의 한계까지 끌어올린 기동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엄청난 지가 가해졌을 급선회 후 기수를 들어 마치 로켓처럼 수직 상승하는 장면은 미국의 에프 이십이나 러시아의 수호이 오십칠 전투기의 기동이 생각나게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는 FA fifty-two 엔진 성능 대비 작고 가벼운 기체이기에 가능한 일인데요. FA 오십에는 미국의 에프에이 십팔 전투기와 동일한 에프 사공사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물론 에프에이 십팔은 쌍발이고 FA 오십은 단발이지만 FA 십팔보다 기체 무게가 사 톤이나 가벼운 FA 오십에 에프 사공사 엔진의 출력은 차고 넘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 기존 항공기들보다 복합 소재를 적극적으로 적용하여 내구성은 유지하면서 기체를 경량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에프 이십이의 괴물급 엔진으로나 가능했던 급기동을 보여줄 수 있었던 것이죠. 또한 고효율의 공기역학적 설계를 통해 고속 기동에서의 안정성을 극대화하였고 첨단 비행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조종사의 입력을 빠르고 정확하게 반영하며 급격한 기동에서도 기체가 통제력을 잃지 않고 안정적으로 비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에프에이 오십이 보여준 기동성은 한국 연구진들이 만들어낸 항공기술력의 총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에프에이 오십의 이런 뛰어난 기동성이 실전에서도 충분히 먹힐 거라는 것을 증명하는 사건이 벌어졌는데요. 지난해 군사 관계자들과 밀리터리 마니아들을 경악하게 만든 소식이 전해졌었습니다. 바로 경전투기인 에프에이 오십이, 자타공인 현존 최강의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이십이를 모에 격추시켰다는 것이었는데요. 소식을 전한 곳은 에프에이 오십을 해외 국가 중 가장 먼저 도입해 사실상 주력 전투기로 운용하고 있는 필리핀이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FA50 도입을 가장 먼저 결정한 필리핀은 에프에이 오십의 우수한 성능에 크게 만족하며 각종 임무에 투입시켜 왔었습니다. 필리핀 반군 소탕 작전에도 에프에이 오십을 투입해 정밀 타격으로 반군의 수뇌부를 잡아내는 등 활약을 펼치면서 에프에이 오십의 실전 기록을 차곡차곡 쌓아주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이 전 세계로 불티나게 팔릴 수 있었던 것은 필리핀의 지분이 상당하다고 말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는 미군과의 도그파이팅 훈련에도 에프에이 오십을 투입했었다고 하는데요. 지난해 시월 필리핀 제오 전투비행단의 정기 간행물 파이터스 저널에 필리핀 공군의 에프에이 오십 피에이치가 이천이십삼 년 코프 썬더 훈련 도중 미국의 F-22 스텔스 전투기와 도그파이팅을 벌여 격추하는 데 성공했다는 믿기 힘든 내용이 실려 있었습니다. 코프 썬더 훈련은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미 태평양 사령부가 주관하는 다국적 합동 전술 공중전투 훈련을 말하는데요. 여기서 미국의 에프 이십이와 모의 교전을 펼치게 된 에프에이 오십이 근접전 상황에서 에프 이십이의 킬마크를 따내는 데 성공했다는 것입니다. 이 믿기 힘든 소식에 중국과 일본에서 많은 반발이 나왔었습니다. 당시 중국 언론에서 미국이 동맹국의 기를 살려줘 반중 동맹에 합류시키기 위해 일부러 격추당해줬다라고 주장하기도 했으나 미국 전투기 파일럿들의 자부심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생각한다면 미군의 자존심이라고 할 수 있는 스텔스 전투기를 타고 일부러 져줬다는 게 더 말이 안 되는 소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의외로 군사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에 대해 불가능하지 않은 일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스텔스 전투기의 가장 큰 장점은 적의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는다는 것인데 육안으로 잡히는 dogfight 상황이 된다면 에프에이 오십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에프 이십이가 최강의 전투기라고 불리는 이유는 스텔스 능력 때문만이 아니죠. 에프 이십이는 세계에서 가장 기동성이 뛰어난 전투기 중 하나로 엔진 노즐을 원하는 방향으로 조절할 수 있는 추력 편향 노즐까지 적용되어 급격한 방향 전환 및 고난이도 공중 기동이 가능합니다. 덕분에 쌍발 대형 전투기임에도 최신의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를 능가하는 근접 전투 능력을 갖추고 있는데요. 그렇기에 많은 이들이 훈련 결과를 믿을 수 없다고 말하고 있었지만 폴란드 공군이 에프에이 오십을 기동하는 모습을 보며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훈련 상황이었고 기체 성능보다 파일럿의 실력이 큰 영향을 미치는 도그파이팅이었지만 에프에이 오십이 에프 이십이마저 위협할 수 있는 공중전 능력을 갖추었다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이런 경험으로 큰 자신감을 얻은 필리핀 공군은 칠월 십이일부터 팔월 이일까지 예정된 다국적 연합공중훈련 피치블랙 훈련에도 에프에이 오십 피에이치로 참가할 예정입니다. 올해 피치블랙 훈련은 미국, 이탈리아, 프랑스, 인도 등 열여섯 개국 백삼십여 대의 항공기가 참가해 역대 최대 규모로 개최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참가하고 있는 우리 공군 역시 이번 훈련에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로 참가할 계획입니다. 바로 오늘 훈련에 참가하는 에프 십오 케이 여섯 대가 대구기지에서 출발했죠. 에프 십오 케이 편대는 케이씨 삼백삼십 공중급유기 삼 대를 동원하여 단 한 번의 기착도 없이 일곱 시간 반 동안 비행해 오천삼백 킬로미터 떨어진 호주 다윈 기지로 향했습니다. 공중급유를 통한 최초의 무중단 페리 임무로 우리 공군의 작전 능력을 과시한 것입니다. 호주에 도착한 우리 군은 드넓은 호주 하늘에서 필리핀군의 에프에이 오십과 함께 훈련을 실시할 예정인데요. 필리핀 덕분에 이번 피치블랙 훈련도 공짜로 한국 무기를 광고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폴란드와 필리핀과 같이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한 국가들이 단순히 창고에 박아두는 것이 아닌 적극적으로 대외 활동에 내보내며 한국 전투기의 우수성을 대신 홍보해주고 있습니다. 한국 무기를 도입함으로써 자국 국방력이 얼마나 향상되었는지를 보여주기 위한 이유도 있겠지만 그만큼 에프에이 오십의 성능에 크게 만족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실제로 에프에이 오십이 효용성이 없다며 무용론을 외치고 있는 폴란드 언론의 주장과는 달리 직접 운용하는 폴란드 공군은 크게 만족하며 운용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선에서 직접 에프에이 오십을 몰고 있는 파일럿들은 하나같이 에프에이 오십에 대해 호평을 남기고 있는데요. 애초에 에프에이 오십 도입을 결정한 것도 수백 시간의 비행 경력을 가진 폴란드의 베테랑 파일럿들이 직접 한국으로 와 에프에이 오십을 탑승해보고 내린 결정이었으며 처음으로 에프에이 오십 단독 비행에 성공했던 폴란드 파일럿도 에프에이 오십의 비행은 환상적이었다고 엄지를 치켜세웠죠. 현재 에프에이 오십을 비롯한 티 오십 계열 전투기는 폴란드, 필리핀, 태국, 이라크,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등 여섯 개국에 수출되어 운용되고 있는데요. 고등훈련기와 경공격기의 역할을 모두 수행 가능한 다목적성과 경쟁 기종을 압도하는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 전 세계 다양한 환경으로 수출되어 운용되고 있다는 실적에 기반하여 세계 전투기 시장을 휩쓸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에이 오십의 제조사 카이는 여기에서 한 발 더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이 좀 더 본격적인 multirole 전투기가 되어주길 바라는 수입국들의 요구에 따라 좌석을 줄이고 작전 성능을 높인 단좌형을 개발하고 있는 것인데요. 훈련을 위해 교관과 함께 탑승할 수 있도록 복좌형으로 만들어진 티 오십에 기반하여 개발되었기에 에프에이 오십 역시 좌석이 두 개인 복좌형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의 발전으로 본격적인 전투기의 경우 복좌형의 필요성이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장비들을 다룰 보조 탑승자가 필요해 복좌형인 경우가 많았으나 전자 장비의 발달로 조종사 한 명으로도 모든 임무를 수행 가능해졌기에 좌석을 놓을 공간에 더 많은 연료와 무자을 탑재하는 것이 대세가 되어가고 있죠. 그렇기에 카이에서도 에프에이 오십의 단좌형을 오래전부터 구상하고 있었지만 가장 큰 고객인 우리 공군에서 수요가 없어 개발을 진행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렴한 멀티롤급 전투기를 바라는 해외 여러 나라에서 FA fifty 단좌형에 대한 요구가 빗발치며 완전히 수출만을 위한 단좌형 개발에 나설 수 있게 되었죠. 완성된다면 케이에프 이십일과 함께 국산 전투기의 수출 저변을 크게 확대시켜줄 것으로 기대받고 있죠. 그리고 이번 피치블랙 훈련에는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로 참여했지만 다음에는 대신 케이에프 이십일이 참여해 에프에이 오십과 나란히 비행하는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발에 착수한 지 구 년 만에 양산 계약을 체결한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우리 공군에 납품되어 전력화될 예정입니다. 이미 공중급유 테스트도 끝마친 만큼 이번처럼 한 번의 기착 없이 호주까지 날아가 에프에이 오십과 편대를 이루어 비행하는 모습을 기대해봐도 좋겠죠. 벌써부터 케이에프 이십일을 구매하기 위해 전 세계에서 줄을 서고 있는 만큼 kf 21 역시 에프에이 오십과 같은 전투기계의 스테디셀러가 될 거라 기대받고 있습니다. 블록 이십으로 업그레이드된 에프에이 오십도 흥행 기록을 이어나가며 대한민국이 미국, 유럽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항공산업 강국으로 거듭나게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